안녕하세요. 약초랑 난초랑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좀 한동안 좀 일이 있어서 좀 쉬었습니다. 다시 간간히 또 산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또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으로 1시간 거리 정도 되는데요. 목청도 보고 또 근처에 장뇌밭도 있어 가지고요. 제가 재미로 이렇게 나눠 먹으려고 이렇게 장뇌삼을 좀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산지도 한번 둘러볼 겸 해서 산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늦게 출발했는데요. 모기도 많고 벌써 날씨가 엄청 덥네요. 여기는 한국 춘란이 나와 있네요. <laughs> 이게 음지라 오래 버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게 한국 춘란이거든요. 여기도 있고 대략 이 근처에가 살짝 분포가 되어 있네요. 무늬종은 아닌 걸로 보이고요. 그냥 민추리, 쉽게 말해서 그 보춘화라고 하죠. 메이커 아닌 걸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한국 춘란인데 여기도 약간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네요. 새소리도 들리고 공기랑 이런 것은 무지 좋은데 모기가 좀 많네요. 땀을 흘리니까 모기가 막 달라붙네요. 제가 또 뭐가 나오면은 영상에 올릴게요. 네, 하산길에요. 이게 다래입니다. 다래. 한국산 키위라고도 하죠. 비타민이 풍부하고요. 달짝지근하면서 맛이 좋습니다. 영양가가 풍부하죠. 이게 다래입니다. 다래. 이 부분이 지금 다래 덩쿨이고요. 다래 덩쿨이요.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열매가 저 안쪽이랑 해갖고 열매가 많이 열려있네요. 지금은 채취 시기가 아니고요. 9월 초 정도 8월 하순 정도, 그 정도에 채취하면 딱 좋죠. 예. 비타민이 풍부한 다래입니다. 기관지에도 상당히 좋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다래나무 옆에 으름도 있네요. 이게 한국산 바나나라고도 하죠. 신장이 좋답니다. 모양도 신장처럼 생겼고요. 이렇게 비타민도 풍부하고 한국산 바나나라고도 하죠. 으름입니다. 으름도 많이 있네요, 이 산에. 9월 초쯤 채취 가능합니다. 효소 담금도 좋고요. 은은하니 효소 향이 굉장히 좋죠, 으름이. 네. 으름입니다, 으름. 이렇게 파여 있는 곳은요, 멧돼지 목욕탕입니다. 여기다가 멧돼지가 이렇게 구덩이를 파고 가끔 여기서 빗물이 고이면은 목욕도 하고 그럽니다. 네. 멧돼지 목욕탕입니다. 저는 이제 장뇌밭도 둘러봤고, 그래서 지금 하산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좋은 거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